아픈 거는 운동해야 돼.
아파도?
아플 땐 운동해야 돼.
<laughs>
근데 다치면 쉬어야지.
스파르타인데.
<laughs> 아픈 거는 운동으로 푸는 거야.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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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세유턴 진짜 잘한다. 아, 축구 선수 늦었지만 축구 코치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축구 코치 하려면은 체대를 가야 되나? 쌤 구인 사이트에서 체대 입시 준비해 주시는 쌤 있나 봐야겠다. 빠바밤. 오, 일단 중학교 성적이 좋으신데? 전교 2등을 하시다가 고1 때는 5등급? 근데 다시 쭉쭉 올라가다가 아, 수능 때 또 떨어지네. 아, 이게 실기를 잘 보셨구나. 하긴 뭐 체대가 실기가 중요하니까 나도 실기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말했으면 쌤이 오실 때 됐는데.
안녕, 아기야.
쌤 안녕하세요. 뭐 사진이랑 좀 다 얼굴 다르신데요?
아, 그래.
네. <laughs> 아, 네네.
예쁘다는 뜻이지?
좋은 뜻으로.
내가 실물이 낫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
아, 그쵸. 저는 이강인 스페셜 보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
저 축구 코치 하고 싶어요.
축구 코치?
그래서 체대에 가고 싶은데 체육교육과 하신다면서요.
맞아.
저도 좀 체육 쪽으로 가르치고 싶어가지고.
체대 가는 방법을 알려줄까?
좋죠. 그러려고 쌤을 뵌 거예요.
나는 중학교 때 나쁘지 않은 성적으로 졸업을 했었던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게 어느 정도였어요?
한 전교 2등 정도?
2등?
응.
근데 이제 중학교 때 그렇게 하시다가 고1 때 한번 쭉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맞아. 왜냐면 내가 자사고로 전학을 갔거든.
자사고로
근데 이게 학구열이 별로 안 높은 학교에 있다가 이대북으로 전학을 갔는데 애들이 모두 다 선행을 한 거야. 난 선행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
선행?
5등급을 받아버린 거야, 수학에서.
아! 자존심 상했겠네요.
되지 하니까 완전 충격받고 그때부터 공부를 제대로 시작을 하게 된 거지.
아. 하긴 전교 2등 하다가 갑자기 5등급 받으면은 충격이 컸을 것 같은데.
나는 그래도 국어랑 영어가 좀 더 자신이 있었거든. 걔네들이 이제 내 공부 의욕을 더 불타게 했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 문과였던 거예요?
근데 이게 내가 이과였어.
아, 근데 또 왜?
내가 생물쌤을 좋아했거든.
네.
생명을 가르쳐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생물에 완전 빠졌었던 거지. 이게 고2 때 이제 나는 학과를 선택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체육선생님, 그리고 생명선생님, 그리고 간호사 올리게 돼.
네. 그러니까 네. 총 3개가 있었고.
응.
근데 뭐 두 번째 세명 선생님은 이제 아니까 첫 번째, 세 번째는
이게 나는 원래 선생님이 꿈이었어. 그중에 어떤 과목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내가 어릴 때부터 해봤던 그래도 체육이 제일 잘 맞지 않을까. 생명 선생님은 생명쌤을 좋아했으니까.
좋아했으니까.
그래서 생명쌤이 돼봐야겠다 했고, 간호사는 또 우리 엄마가 간호사거든.
그럼 간호사는 왜? 아, 진짜요?
그래서 간호사를 보고 배운 게 많다 보니 간호사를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아,
인스타 스토리에 나는 커서 뭘 하면 더 좋을까?
MZ.
장래희망 투표를 올리게 되는 거지. 체육 선생님이 1등을 하고, 그래서 바로 다음날에 내가 체대 입시 학원에 가서 체대를 등록을 한다.
네. 바로 다음 날에?
바로 다음날에.
실행력이 엄청 좋으시네.
<laughs> 이게 진짜.
근데 이제 궁금한 게 확실히 MZ신 것 같은 게 본인의 의사도 중요하지만 남들이 어떻게 보냐가 좀 중요했던 거네요.
그치, 그치, 그치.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것도 사실 체육 선생님이 제일 크긴 했는데 좀 더 확신을 가지게 된 거지.
네네. 오늘 잘 어울리세요, 실제로.
네, 그래서 <laughs> 고2 때 체대 준비하는 거면은 좀 늦은 편인가요?
엄청 빠른 편이지.
아, 빠른 편이에요?
좀 공부를 더 많이 해야겠다라는 학생들은 수능을 끝나고 체대 입시 학원을 등록하기도 하거든.
네.
고등학교 3학년 때 많이들 등록을 하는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목표를 하는 건 딱 연세대학교 하나였거든. 근데 연대 체대는 수시가 없고 정시밖에 없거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바로 정시 파이터로 돌아서게 되는 거지.
그럼 연대는 진짜 수능을 잘 보지 않는 한 가기 힘든 거네요?
갈 수 없는 학교.
아,
그래서 나는 이때부터 연대 체대라는 목표가 확실히 생겼으니까 좀 더 공부에 열심히 돌입을 하게 돼.
음,
6월 모의고사 때는 1, 2, 1, 3, 1 이런 등수도 받게 되고,
음. 그 정도면 체대 갈 만한 점수인가요?
탐구를 더 올리면 좋겠지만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정도면 연고대는 갈 수 있는 성적이 될 것 같아.
네. 갈 수 있는. 이과랑 문과 중에 둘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둘 다 갈 수 있지만 아무래도 문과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 왜냐면 이과는 성적을 내기가 힘들잖아.
어떤 부분이 유리하죠?
3학년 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굳이 생명과학을 선택하면서 의대생이랑 싸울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9월 모의고사에서 더 올라서 1, 2, 1, 1, 1, 1 이렇게 받게 돼.
음. 그때 좀 자신감이 하늘에 찔렀을 것 같은데.
그래서 자만을 했어, 사실. 10월에는 심지어 11111이었어. 5, 1등급이었던 거지.
아, 음,
너무 자만한 거지. 이렇게 상승 곡선을 타다간 이제 수능에서 만점 받겠다.
아, 미쳤다.
그렇게 자만을 하다가 수능에서는 갑자기 훅 떨어져 버린 거야.
네. 얼마큼 떨어졌나요?
2, 3, 2, 1, 1, 1 이렇게 떨어진 거야. 수능을 딱 보고 메가스터디에 딱 돌려봤을 때 불합격이라고 떴었어, 연대가.
네. 아, 수능만으로는? 어,
그랬지만 실기로 난 만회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실기를 엄청 열심히 했고,
아, 엄청난 자신감이네요. 네.
왜냐면 연대 아니면 난 재수였어. 연대밖에 없었거든.
음, 그러면은 실기는 어느 정도 잘 봐야 그걸 많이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매년 다르겠지만 나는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을 만점을 받았었어. 그래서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고 무사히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에 입학을 한 거야.
대단하신데요? 실기 쪽으로 좀 팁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학교마다 다른가요, 실기가?
엄청 달라. 나는 일단 체육교육학과 위주로 준비를 했었어. 왜냐면 선생님이 꿈이었으니까.
네, 그렇죠.
서울대 체교, 고대 체교, 연대 체교 세 개만 일단 한번 말을 해볼게. 연세대학교는 제자리 멀리뛰기.
어느 정도 뛰어야 돼요?
이제 진짜 대학별로 다른데 연세대학교는 2m 30, 이 여자 만점.
네. 미터시
남자 만점은 2m 70. 이제 medicine ball 던지기.
메디심볼이요?
Medicine ball이라고 엄청 무거운 공이 있어.
아, 약간 투포환 같은 건가요?
여자는 2kg, 남자는 3kg. 그렇지. 그거를 이렇게 던지는 종목인데 이게 아마 여자 만점이 9m.
어, 9m요?
9m였어. 또 마지막으로 25m 왕복 달리기. 또 이것도 근데 흔하지 않은 종목인 게 보통은 10m, 20m를 많이 있는데 25m면 약간 체력이 조금 요하 그런 종목이라 볼 수 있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네. 네. 아, 25m 좀 긴 거네요. 그러면 세 과목 중에 만점 받은 두 과목이 뭐예요?
Medicine ball이랑 제자리 멀리뛰기.
음,
그리고 이제 우리의 라이벌 대학인 <laughs> 고려대학교는 좀 특이한 것들이 있어.
고려대학? 네.
높이뛰기, 지그재그런, 농구 레이업. 이제 서울대는 종목이 엄청 많아.
네.
그걸 다 하는 거 아니면 고르는 거예요?
그걸 다 하는 거.
아, 다 하는 거예요?
하루에.
아.
뭐 이렇게 진짜 특징들이 다 달라서 이게 진짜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정하면 그 요강, 입시 요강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돼.
네.
근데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나 싯업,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두 개는 거의 기본으로 있다고 보면 되고.
아, 그런 거 기본으로 있어요? 아, 그러면 동시에 좀 같은 학교들을 준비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치, 맞아. 다른 학교가 같은 종목을 다 같이 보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
아, 그쵸. 동시에 다른 학교를 준비하기 어렵고 하나에 집중해야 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그렇지. 맞아, 맞아.
좀 실기가 좀 엄청 빡센 학교 있어요?
일단 서연고는 사실 수능 성적 비중이 더 커.
네.
연대는 심지어 8.5 대 1 대 면접까지 0.5. 배.
그러면은 실기 비율이 더 큰 학교도 있는 거네요?
실기 비중이 더 큰 학교들도 많은 거지.
네. 그쵸.
근데 이 중에 내가 설명해 볼 만한 거는 건국대랑 동국대 정도?
음.
왜냐면 건대체교가 좀 유명하거든.
아, 그래요?
이제 실기 종목에 handspring이 있어. 체조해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져.
아, 기계체조 같은 거.
기계체조 같은 그게 종목으로 있어.
아, 그걸 해야 돼요?
진짜 handspring은 한두 달 해서 되지 않거든.
네.
완전 덤블링이니까.
능력자들이 가는 거네요.
그치. 건대체교도 힘들다 볼 수 있어. 동국대는 제자리 멀리뛰기가 3m야.
네. 여자도요?
아니, 남자가.
남자가요?
여자는 2m 50.
아, 기준이 높다.
응, 기준이 높아.
아.
그렇게 좀 가기 어려운 학교들이 있긴 하지.
제가 지금 이제 실기를 준비할 건데 준비하는 과정이나 또 시험 볼 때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몸 관리, 멘탈 관리는 너무 당연히 중요한 것 같고, 멘탈적으로 무너지면 내가 학원 가기 싫어져. 그러면 학원 가기 전에 막 아파. 배가 아프고 막 어디가 다친 것 같고.
아, <laughs> 꾀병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아파.
진짜로?
꾀병이 아니라 막 아파져.
오,
그런 거 이겨내고 운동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아픈 거랑 다친 거랑은 다르거든.
이게 또 막
아픈 거는 운동해야 돼.
아파도?
아플 땐 운동해야 돼. 근데 다치면 쉬어야지.
스파르타인데.
<laughs> 아픈 거는 운동으로 푸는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실기장에서 꿀팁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실기장 들어갈 때 주의해야 될 거 두 가지.
네. 네.
첫 번째, 부스터를 먹는다. 예를 들어 몬스터 같은 음료를 마시기도 하고 커피 같은 음료를 마셔서 에너지를 충족하기도 하는데, 미리 먹고 실기장에 들어가면 긴장 푸는 데도 도움이 될 거고 좀 더 활력이 올라올 거야.
몬스터. 네. 네. 아.
근데 이게 꼭 주의해야 하는 게 실기 당일에만 먹으면 안 돼.
네.
왜냐면 몸에 내가 이 부스터랑 안 맞을 수도 있고 사실.
음. 아, 미리 좀 시도를 해보고.
한 두 번 정도는 일주일 전쯤에 시도를 해보고 내가 이게 더 잘 맞느냐 안 맞느냐를 판단을 하고 실기장에 들고 가는 거를 추천.
네. 시험해보고. 음. 음. 제가 들은 썰 중에서도 실제 들은 거는 실기장 갔는데 전날에 막 다쳐서 무통주사 맞고 막 실기 보는 사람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그게 바로 나였어. 왜냐면 내가 허벅지 근육이 파열이 됐었거든.
파열된 보통 그러면 이제 눈물 흘리면서 내년으로 넘기잖아요, 보통.
태로? 눈물 흘릴 수 없지, 그럼 재수인데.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냥 아예 안 움직이고 주사만 맞고, 무통 주사만 맞고.
파열된 상태로, 네. 무통주사. 그때 진짜 멘탈적으로 흔들렸을 것 같은데.
그지 뭐. 근데 어차피 연대 아니면 안 됐으니까.
근데 그게 성공했고 만점까지 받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진짜 그 실기장 들어갈 때 미리 땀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네.
왜냐면 몸이 완전 다 젖고 풀어진 상태에서 뛰어야지 만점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
아,
근데 여기서 학교마다 다 달라.
네.
일어나지 못하게 몸을 못 풀게 하는 학교도 있는데 이런 학교를 만약에 맞이하게 된다면 교수님 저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화장실 가서 칸 안에 들어가서 뛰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네.
근데 연대는 다행히 몸풀 시간을 30분 정도 그냥 줘서 뭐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어본다던가 달리기를 계속 해서 몸에 열을 많이 내고.
아, 그냥 줘서. 그럼 보통 어떤 식으로 풀어요? 좀 두꺼운 옷 입고 와서 땀낼 수도 있고
그치. 그래서 무조건 롱패딩은 필수야. 몸을 푸는 내내 롱패딩을 입고 있고 실기장에 도착해서 내 차례가 되기 전까지 벗으면 안 돼.
롱패딩 입고.
모자까지.
진짜 약간 그 수영 선수들 입장할 때 그런 느낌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실기장에서는 항상 꼭 땀이 난 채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점.
다치신 분들도 안 다치면 좋겠지만은 이걸 보고 좀 위안 삼아서 자신감 얻었으면 좋겠네.
진짜. 진짜로. 다쳐도 못하는 거 없다. 팔 다치면 다리 운동하면 되고 다리 운동 다치면 <laughs> 팔 운동하면 돼요. 뭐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이 연고티비가 아니라 김계란 쪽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채널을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아까 잠깐 들어보니까 정시나 수시하고 실기하고 면접도 잠깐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면접이 있나요 실제로?
맞아.
네.
내가 준비했던 학교 중에는 연대만 면접이 있었어.
아,
내가 면접에서 그럼 꿀팁을 한 두 가지 정도 줘볼게. 일단 당연한 거지만 모의 면접 질문을 만들고 가는 거.
뭐 어떤 게 있나요? 얘기 하나만 들어.
이게 너무 내가 혼자 어렵게 준비한 거긴 한데 스포츠 토토를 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문제 해결법, 아니면 공만 던져주고 애들 놀아라 이런 거 어떻게 교사가 되면 할 것인가, 뭐 이런 질문들을 그냥.
아, 오,
그래서 모의 문제를 만들어 보면 말하는 연습도 많이 되고 어쨌든 스토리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어떤 질문이 나와도 그 스토리 안에서 빼가면 되거든.
네네. 제가 면접 본다 생각하고 면접 볼 테니까 한번 평가해 주세요.
그래, 그럼 내가 면접 문제를 내볼게.
네.
요즘 교사의 인권이 추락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문제 해결법은 어떻게 되는가?
교사 인권 추락이요? 근데 이게 보통 체대 말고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 거네요.
그지? 왜냐면 체육교육학과니까.
아, 교사 인권 추락이요? <laughs> 굉장히 이거 논란이 될 수도 있는. 이거 나라 보내려고 약간.
근데 막 이런 어려운 질문을 받았을 때도 체육교육이랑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는 거야.
네.
이거는 전 체육교육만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교사가 될 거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겠지. 왜냐면 체육교육학과니까.
좋습니다.
저는 들어와서 나이키에서 일하고 싶어서 이 학교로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이게 그 <laughs> 상황극 할 때 특유의 말투가 있네. <laughs> 저는 그 나이 진짜 교사.
그리고 이제 꿀팁을 진짜 줘볼게. 내가 혼자 했던 건 뭐였냐면 홈페이지에서 교수님 얼굴을 찾아보고 가는 거야. 대학교 홈페이지, 학과 홈페이지 들어가면 교수님 얼굴과 전공 다 나와 있거든?
진짜 찾아봤던 교수님이 가면은 실제로 있어.
있으니까 무조건 그 교수님이 있어.
너무 반갑겠다.
어? 저...
연예인 보는 기분이.
그렇지.
그래, 그래서 이제 도움이 되었지?
아, 네, 오늘 진짜 돈 내가지고.
도움이 됐다면 진짜 다행이네.
네. 연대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좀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서.
그지. 너도 연대 준비한다며? 연대 가면 하고 싶은 거 있어?
연대 가면 하고 싶었던 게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이거 큰일 나요.
이걸 왜 찍고
이거 큰일 나시고.
이렇게?
오케이.
갈게요. 네.
아, 근데 진짜 잘하네. 저기를 갔다고?
아, 이게 그러니까 밥 먹듯이 하다 말하는 거잖아요, 체리가.
아, 그치. 숨
아, 이거 그냥 숨 쉬면 되는 거지.
숨 쉬는 중. 이게 몇 센티인데?
아, 잠깐, 뭐야. 괜찮아?
나도 잘하겠다.